오늘은 대통령님께서 봉하마을에 귀향하신 후에 자주 즐겨 그 걸으셨던 이 화포천 습지길을 대통령의 길로 어, 개장식을 하고 또 걷기 행사를 하는 어, 날입니다.
금년에 이제 제이 코스라고 할 수 있는 화포천 습지길, 그거를 열게 되어서 어, 대단히 기쁩니다. 어, 대통령께서는 이렇게 살기 좋은 농촌 만들기를 위해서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셨는데, 하나는 친환경 농업을 통해서 농업의 질을 높이고 그걸 통해서 농민들 소득도 증대시키고 하는 거였고, 또 하나가 아주 그 망가지고 황폐화되어 있는 이 농촌의 생태 환경, 그것을 복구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. 그 대통령께서 내려오신 뒤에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이곳 화포천을 청소하는 일이었어요. 여기 사진들이 아까 오면서, 아, 저기 있네요. 오면서 봤습니다만, 대통령께서 직접 집게를 잡으시고 쓰레기 봉투를 직접 이렇게 드시고, 드시면서 이 화포천 이 쓰레기들 다 걷어냈는데, 그때만 해도 화포천은 사람들이 버린 생활 쓰레기하고 그 다음에 또 강이 또 범람할 때 밀려와서 쌓인 그런 쓰레기들이 막 잔뜩 쌓여 있어가지고 마치 뭐 죽음의 강처럼 돼 있었습니다. 그 쓰레기들을 구석구석 하나하나 다 걷어내가지고 어 아마 트럭으로 몇백 대 트럭을 걷어냈습니다. 그러고 난 이후에 화포천이 지금 되살아났죠. 음, 이 봉화, 아, 이 화포천은 그 대통령님의 꿈이 서려 있는 그런 곳이죠. 그러면서 대통령 정신도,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 가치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이 화포천은 유역 면적이 십구 킬로미터의 그 주변의 면적이 약 사천만 평 정도 됩니다. 여의도의 마흔네 배 정도 되거든요. 그 중에서 이제 습지는 큰 습지가 네 군데가 있고요. 여러분 보시는 옆에 있는 이 습지가 중앙습지라고 부르는데, 어, 이 습, 이 중앙습지, 습지만 길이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이 습, 중앙습지의 면적이 팔십만 평 정도 돼서 여의도가 구십만 평 정도 되거든요. 그 여의도보다 조금 작은 습지다. 이런 큰 습지가 세 군데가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그 오늘 돌아보실 코스는 이 중앙습지 주변을 이렇게 돌아보시는데 전체는 아니고요. 이 생태 탐방로가 설, 이 설치되어 있는 요 길을 따라 쭉 돌아보게 되겠습니다. 아까 추모의 집에서 출발해서 쭉 돌아서 다시 돌아가면 한 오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게 편하게 걸으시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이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근데 그런데 걷는 거나 이리 걷는 거나 힘들긴 똑같아요. 그래도 좋았죠? 아, 여러분도 아주 운이 좋으신 겁니다. 제가 요 화포천 와본 중에는 제일 좋았어요. 반갑고 좋았고 즐거웠습니다. 예.
좋았어요.
수고하세요.